어떤가요, 이사님?
시작했어요.
괜찮나요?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유미님. 월요일이에요. 웃으면서 시작하자고요.
또 들어오셨다.
안녕하세요. 텐시장님 안녕하세요. 사실은 뭐가 뻥, 즐거운 월요일. <laughs> 사실은 뻥이에요. <laughs> 맞아요. 뻥인 줄 알고 있었어요. 네, 텐시장님, 한 주 시작 월요일입니다. 텐시장은, 어, 텐시장님은 어떠세요?
이사님은 어떠세요, 오늘?
저는 어, 월요일 하면 일단 <laughs> 감독님은 어때요? 한숨부터 나오잖아요. <laughs>
제가 감히 한숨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그게 있어요. 이 주말에 푹 쉬었으면 월요일 날 괜찮아. 근데 아니 좀 참아줄 수 있어. 근데 그 어제 부모님을 그 장민호?
장민호님, 미스터 트롯.
장민호 어 맞아요 맞아요. 거기 인천에서 콘서트 했거든요.
거길 보내드렸어요?
예.
진짜 능력자시네요.
왜요?
그 티켓 구하기가 하늘의 별, 별 따기라고.
아 그래요? 잘 구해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막 치열하지 않았으니까 제가 구할 수 있었겠죠?
이야, 딱. 그래요? 임영웅님보다는 치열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임영웅님은 더 치열하시겠죠? 아니, 장민호님도 치열하실 것 같아요. 근데 어, 두 시간 공연인데 팬 서비스 차원에서 세 시간 공연을 하시더라고요. 전 밖에서 기다려 모셔다 드리고 이제 기다리는 입장인 사람으로 정말 지루했다. <laughs> 세 시간을 기다리는데. 안녕하세요, 이세팔님. 항상 이쁘다고 해주시는 거 우리 이세, 이세팔님밖에 없네. 빨강빨강 이쁜 옷 입으셨네요.
요번에 선거에서 한 주 또 쉬니까 힘내자요. 힘냅시다. 월요일이라도. 자, 우리 맨날 정의의 멤버로 또 시작해볼까요? <laughs> 언제쯤이면 여러분 소리가 나올지. 정의의 멤버. 어, 월요일 저희 미추홀모터스 실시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더뉴 아반떼 갖고 나왔어요. 더뉴 아반떼 차량 설명하기 전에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오늘 제 실시간, 저희 미추홀모터스 실시간 방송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할게요. 원래 저희 대표님, 장일권 대표님하고 같이 실시간 방송 월요일, 매주 월요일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 사이에 시작하거든요. 근데 오늘 지방으로 매일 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추홀모터스 이사인 저 김미연 혼자 실시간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시고요. 삼 일 동안 주행해 보시고요. 점검 받아보신 후에 그 다음에 구매 결정하시면 됩니다. 계약금 오십만 원, 저희 미추홀모터스에 있는 모든 차종 계약금 오십만 원 받고요. 집 앞 배송 갑니다. 탁송, 탁송으로 보내드려요. 그럼 받아보시고 삼 일 동안 주행해 보시고 점검해 보신 다음에 저희 대표님이 삼 일 있다가 전화 드릴 거예요. 차량 어떠신가요? 그러면 어, 이거 차 괜찮아요? 하시면 나머지 잔금을 치러, 치러서 저희가 명의 이전까지 한 다음에 등록증은 등기로 보내드린다는 사실 잊지 말아 주시고요. 아니면 어, 이거 별로예요. 삼 일 동안 타봤는데 별로, 별로입니다. 그러면 반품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계약금 오십만 원마저도 돌려드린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왕복 탁송료, 주유비 정도는 고객님 부담이시고요. 만약에 고객님이 직접 와서 차를 갖고 가시고 직접 아, 이거 별론데 직접 반납하세요. 그럼 탁송료는 안 들겠죠. 그 점 꼭 좋은 장점이니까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엔진 미션 중고차이지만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드린다라는 것 또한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있어요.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저희 대표님하고 다이렉트로 카카오톡 주-, 메시지, 메시지 주고받을 수 있고요. 블로그 개설했습니다. 어, 네이버에 블로그 개설했으니까 저희 미추홀모터스에 있는 모든 차종 네이버 저희 블로그 클릭하시면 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실시간 방송 시작해 볼게요.
차량 매입하시면
차량 매입 당연히 하시고요. 대차도 가능하시고요. 그러니까 차량 매입을 하는데 거의 대부분, 어, 대표님이 최고가로 매입을 해 주세요. 해 주시는데 그래도 내가 이거 이 차량을 얼마에 시세가 얼마인지 아니면은 이 차량 금액이 얼마일지, 그럼 뭐 요즘에 거의 헤이딜러 뭐 이런 데서 많이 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올려보시고 그 적정 금액을 고객님이 생각하신 금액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걸 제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대표님이 보통 보시면 차량 매입하실 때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대차, 내 차 팔고 이 차량 갖고 갈게. 대차권도 가능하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더뉴 아반떼입니다. 최초 등록이 이천십사 년식이에요. 일 인 신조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 오만 천사백 킬로미터 브이에스예요. 이 키로수 대비 전국 최저가예요. 오늘 저희 미추홀모터스 유튜브 개인 채널에 가시면 엔진룸 하부 해당 차량 있거든요. 근데 차량 순환을 위해서 오늘 구백구십만 원, 원래 저희 개인 채널에 천사십만 원에 올라가져 있어요. 어, 근데 세부 내용 뭐 하부나 엔진룸 영상 해당 차량 보고 싶다 하시면 찾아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 차량 회전을 위해서 세일 방송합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어, 어, 스펙은 설명해 드렸고요. 더뉴 아반떼 점 육의 모던 등급이에요. 음, 연비면에서 좀 더 좋겠죠. 그리고 사회 초년생들 아니면 가정의 세컨 카, 그리고 뭐 주부님들 많이 탑승하실 것 같아요. 일 인 신조 차량인데 전 차주분께서 요소에서 일단 이런, 이런 거 보이실까요? 아반떼, 이거 스티커 아니거든요. 나는 왜 이 아반떼 하면 이런 거에 꽂히는지, 이런 거 고객님이 해놓으신 거에 꽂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 귀엽더라고요. 이쁘더라고요. 자, 십사 년식의 일 인 신조 차량, 단순 교환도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오늘 구백구십만 원에 더뉴 아반떼 판매하니까요. 잊지 말아주시고 외관 쭉 훑어볼게요. 헤드라이트 부분에 전면부 싸주는 데는 이상이 없는데요. 이 상단 부위 가장자리라고 그러죠. 여기에 백화 현상이 살짝 일어나려고 해요. 이거 저희가 복원, 복원이 가능하면 깔끔하게 복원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면부 그릴이나 하단 부위, 뭐 안개등 또한 깨지거나 스케치한 거 뭐 없고요. 깔끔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헤드라이트 부분에 이, 이게 스티커 같은데 고무, 고무 스티커입니다. 귀엽죠? 예, 보닛 부분 보겠습니다. 보닛에 스톤 데미지나 이런 거 없어요. 키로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자동 세차 솔을 돌리면 이 십사 년식인데 키로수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결이 좋습니다. 일단 자동 세차 돌리는 흔적도 없고요. 결이 일단 좋고요. 전면부 유리 쪽에 스톤 데미지 고속주행 안 하신 듯해요. 고속도로 별로 안 달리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톤 데미지가 없이 아주 퍼펙트합니다. 자, 운전석 쪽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도장 상태 우수하네요. 휠 데미지 없어요. 아, 요거 있다. 요거 하나. 요만큼. 줌 땡겨지나요? 감독님? 사이드 부분에 요만큼 스톤 데미지 있고요. 벤투스 브이투 타이어 마지노선 게이지가 어딨냐, 여기 있는데 솜털, 솜털까지 다 왔어요. 근데 솜털은 살아있거든요.
어, 마지노선 게이지에 솜털이 닿았으면 이제, 어, 뭐 예민하신 분들은 바로 솜털이 닿지도 않았, 저기 닿지도 않았는데 타이어를 교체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솜털에 닿았어요. 그러니까 한 저는 오십 퍼센트 트레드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솜털 해지고 마지노선 솜털이 해지고 그 밑부분에 또 있어요. 튀어나온 부분. 거기까지 닿을 때까지 타이어 교체 잘 안 하거든요. 근데 타이어 값도 꽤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교체, 제 기준점에서는 아직은 교체하기가 좀 이르다라고 생각하는데 고객님들마다 타이어 교체 시기는 다 나름대로 틀리시니까 그렇게 안내를 드릴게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지거나 붓터치 들어간 것도 없고요. 어, 운전석 쪽 도어 하단 부위, 상단 부위 문콕 없고요. 스마트 버튼으로 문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요소 요소 이런 스티커 붙여놓으셨거든요. 그게 뭐가 귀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감독님 지금 그러고 있죠.
아니요?
<laughs> 안쪽 도어 트림도 깔끔하게 사용하셨고요. 버튼 해진 까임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왼쪽에 있고요. 깨 하는 거는 우리 감독님이나 저는 핸들 열선, 열선 시트만 있으면 다른 옵션 다 필요 없어 하는 위주이기 때문에 깨 한 거고요. 어, 핸들 열선 왼쪽에 있고요. 이 연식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가죽 시트죠. 어, 타고 내릴 때 주름이나 이 버킷 부분 보통 해지는데 그런 해진도 없어요. 전동 시트는 아니에요. 수동 시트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자, 운전석 뒤쪽 도어 컨디션 보겠습니다. 상하단 부분 문콕은 없는데요. 여기 붓터치 한 군데 들어갔습니다. 붓터치 한 군데 들어간 거 참고해 주세요. 이 열 시트 사용감은 거의 사람이 탑승을 안 했다라고 보셔도 무관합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 오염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뒤쪽 사이드 부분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마지노선 게이지를 찾아보자. 타이어 트레드 이것도 네 짝 다 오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릴까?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빡빡하게 얘기해주세요.
빡빡하게? 빡빡하게 그럼 사십 퍼센트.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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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채워요.
콜? <laughs> 자, 주유구 쪽 뒤에 어? 범퍼 <laughs> 단차 없고요. 저장 상태 우수하고요. 쭉 따라서 후미 쪽 볼게요. 리어 램프, 운전석, 보조석, 리어 램프 스키 차거나 깨진 거 없고요. 아반떼, 아반떼 스티커도 붙여놓고 후방 감지기 사 구 있고요. 싱글 머플러죠. 후방 카메라 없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썬팅지 들뜨거나 한 부분 없고요. 근데 트렁크 부분에 이거 잡힐까요, 감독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흠.
잡히지요?
이게 콕 집어놨잖아요. 이거 우리 오늘 대표님 없으니까 서비스 남발 해볼까요? 어차피 뭐 마이너스인데 뭐.
대표님이 영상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뭐 계셔도 어떠, 어떡해요. 우리가 뱉어버렸는데.
그럼 해드려요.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이거 덴트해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짝 펴서 보내드릴게요. 옆에 없는 죄예요. 어쩔 수 없지.
짚어봅니다, 일단.
음. 이거 덴트 콕, 콕 집어놨거든요. 이 트렁크 부분에. 이거 덴트 깔끔하게 필 수 있는 만큼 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 인 신조 차량은 이런 게 좋죠. 청소도구함, 그리고 깔끔히 사용을 하셨다. 청소도구함 이렇게 구비해 두셨고요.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나는. 이게 왜 이런 게 나는 귀여운지 모르겠어. 자, 보조수 뒤쪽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도장도 붓터치 들어간 데 없네요. 휠 데미지 볼게요. 음, 요게 살짝살짝 쓸렸네요. 여기만 봐주시고 타이어 tread는 맞아요. 한 빡빡하게 사십, 뭐 인심 썼다 오십 퍼센트 tread 남아있다 <laughs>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 쪽 하단 부위, 상단 부위 문콕 없고요. 운전석도 같이 함께 볼게요. 문콕 없어요. 붓터치 들어간 데도 없어요. 스마트 버튼으로 문 열고 닫고 보조석에도 가능하시죠. 안쪽 도어 트림이나 가죽 시트 사용감 함께 봐주세요. 나이스. 자, 보조석의 휀다 쪽에 붓터치 한 군데, 두 군데 들어갔네요. 단차 없어요. 붓터치만 두 군데. 그리고 휠 데미지 사이드 부분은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릴게요. 나이스. 이게 전국 최저가 아반떼 초보 운전자분들 사회초년 이게 연비가 그래도 괜찮거든요.
네, 출퇴근용.
출퇴근 이게 공신연비가 열여덟 나와요. 십팔이라고 하면 안 되니까 열여덟 리터당 열여덟 나와요. 연비 괜찮지 않을까? 아반떼 하면 워낙에 뭐 인기도가 높으니까 공신연비입니다. 그러니까 시내 주행, 뭐 고속 주행 다 틀리겠지만
깔끔하네요.
까리하네. <laughs> 자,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해 두셨어요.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습니다. 스타트 버튼에도 해짐 까임 없어요. 핸들 리모컨 쪽에 전화 받는 데 부분이 약간 해짐은 있어요. 전화 받는 버튼에 크루즈 버튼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뭔데요?
기름이 풀 밑에 있다요.
오, 그 레어템이잖아요.
하이페, 응?
레어템이잖아요.
어, 레, 레어템은 뭐예요?
흔하지 않다고요.
아, 그래요? 나 옛날 사람. 신조어 쓰지 말기, 줄임말 쓰지 말기. 왜 이렇게 줄임말을 쓰는지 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 <laughs> 그게 뭐야? 이럴 때마다 약간 자괴감에 빠져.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입니다. 그리고 대시보드에 어떤 오염 자국 없어요. 근데 이 아파트 주차권 뭐 스티커를 붙여놓은 것 같아요. 저거는 저희가 어, 깔끔하게 닦아, 닦으면 없어지거든요. 참고해 주시고요. 대시보드에 오염 자국 없고요. 내비는 없어요. 그 블루투스 지원되고요. 근데 내비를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 이걸 탈거하고 여기다 부착하시면 되거든요. 후방 카메라까지 달 수는 있어요. 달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센터페시아 부, 뭐 비상등 버튼이나 해진 까임 없어요. 듀얼로 좌우 온도 조절할 수 있고요. 이제 여름이죠. 듀얼로 좌우 온도. 에어컨 잘 나오나 봐야 돼. 보통 이제 에어컨 틀 시기 돼서 에어컨을 틀면 막 곰팡이 냄새 나는 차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해당 차는 그런 냄새 없어요. 에어컨 틀어도 이제 제 차도 그래요. 이제 에어컨 필터 갈 때가 된 거죠. 이제 냄새 전혀 없습니다. 해짐도 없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일 단, 이 단계로 지원되고요. 유에스, 블루투스 지원돼요.
블루투스 되나요? 네.
말씀드렸어요. 블루투스 지원되고요. 유에스비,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그리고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깔끔해요. 그리고 미션 중요 한번 볼게요. 미션 반동 전혀 없습니다. 나이스합니다.
컵홀더 두 개 있고요. 이 사용 왜 깔, 깔끔하게 사용하셨다라고 하면 하냐면 이게 저희가 아무리 상품화 가정할 때 실내, 실내 클리닝 세차해도 이 끝부분에 찌든 때 같은 건 안 없어지거든요. 근데 이 전 차주분은 정말 깔끔하게 사용을 안 하신 듯해요. 사이드 부분 보면 알거든요. 그리고 상단 부위나 흡연 안 하셨죠. 냄새도 그렇지만 흡연 안 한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 선글라스 케이스도 그렇고 좋습니다. 콘솔 박스, 글러브 박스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네요. 내려서 마무리 멘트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펙 설명해 드릴게요. 더 뉴 아반떼예요. 점 육의 GDI 모던 등급입니다. 십사 년식이고요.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 오만 천사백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차량에 오만 천사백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키로수 대비 전국 최저가예요. 오늘 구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일팔삼삼 육사칠사 전화, 저희 대표 전화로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이용하셔도 되고요. 일팔삼삼 육사칠사, 일팔삼삼 육사칠사. <laughs> 멜로디가 뭐 만들어, 만들고 싶어도 안, 안 만들어지네. 월요일 한 주 시작입니다. 자, 모든 분들 즐거운 일주일 되시고요. 하루하루 웃으시면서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 월요일 저희 미추홀모터스 실시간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일팔삼삼 육사칠사 잊지 말아주시고요. 빠른 전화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점심 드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무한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화이팅 올라오시면 댓글
화이팅.
끌게요.
네.